안녕하세요. 항공기상청입니다. 2023년 12월 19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레이더를 보시면 전남 해안, 제주 및 서해상 강수 관측되고 있으며 서해안과 제주 지역 브로큰 이상 하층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외 시정 및 바람은 양호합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시정은 양호하겠습니다. 착빙은 전국 대부분 지역 2000에서 7000피트 고도에 착빙이 있는 곳이 있겠고 남해안 및 제주 지역은 10,000피트 고도까지 착빙이 예상됩니다. 난류는 전국 대부분 지역 2000에서 7000피트 고도에 보통에서 약한 난류, 경기, 강원 지역은 10,000피트 고도까지 강에서 약한 난류 예상됩니다. 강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제주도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늦은 오후에 인천, 경기 서해안과 경남 북부 서해안부터 눈이 시작되어 오늘 밤에는 그 밖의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 충청 북부, 충청 남부 서해안으로 눈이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적설 및 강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은 서해안 및 제주 지역 3000피트 이하 고도에 브로큰 이상 하층운이 예상됩니다. 위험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나 오후부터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전국 대부분 지역에 바람이 순간풍속 30노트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